와, 공연이 아주 순조로운 것 같군요. 혹시 새로운 공연 비결을, 그러니까 멋지고 우아한 자세를 배우고 싶지 않으신가요? 원하신다면 대신 우정의 표시로 제게 보물상자에서 얻은 장난감 메달을 주세요. 우정이란 참 좋지 않나요? 듣기만 해도 마음과 뱃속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근데 뱃속이 따뜻해진다는 말은 좀 신경 쓰이는데. 그나저나 장난감 메달은 그냥 장난감이잖아. 정말 그만큼의 가치가 있어?
믿음만 있으면 장난감 메달도 황금의 가치를 초월할 수 있다. 그게 바로 환상 마법의 비결이다. 라고 마녀 아가씨께서 그러셨습니다. 전 잘 모르겠지만요. 다만 공연 비결의 지식도 마녀 아가씨께 소원을 빌어서 얻은 것이니 그분이 공평한 거래라고 여기시는 이상 문제없을 것 같네요.
어이, 그래도 왠지 걱정되는데. 이야기에 이런 상황이 자주 나오잖아? 주술사한테 경솔하게 소원을 빌었다가 감당 못할 대가를 치르게 되는 그런 거.
걱정도 팔자시군요, 손님. 우선 마녀와 주술사는 애초에 다른 존재입니다. 게다가 대가는 장난감 메달이라니까요.
그, 그런가?
그럼요, 그럼요. 게다가 마녀 아가씨께 소원을 빈 건 저니까 대가를 치러도 제가 치르겠죠. 저도 손님의 공연이 마음에 드니 그럴 보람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야기책의 빈 페이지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걱정하지 마세요. 혹시나 다 채워놓더라도 나중에 새로운 빈 페이지가 더해질 테니까요. 정말 기대되네요. 빈 페이지가 전부 이야기로 가득 차는 그날이요.